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총각도사님 모시고 어느 직장인의 사주에 대해서 점사를 한번 문의를 할 건데요. 그 말씀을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?
점사, 저는 점사 보는 거 처음인데, 여기서.
아, 그래요. <laughs> 그러면 남자분이고요.
네.
사주가 음력으로 1963년 10월 23일이고요. 남자분인데 이 직장인이 뭐 승진운이나 이런 게 있습니까?
잠깐만요. 보고. 이분은 직장을 다니신다 그래도 직장보다는 내 거를 하는 사주.
어,
그리고 내 거를 해서 내가 끌고 가는 사주가 나오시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끌고 가시는 부분 기운에서는 사람들의 합이 되게 좋아요.
예.
그래서 내가 사주로 따지시면은 용이 여의주를 물고 올라가는 형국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관직에 계시는 게 좋고, 제가 봤을 때는 뭐 직장보다는 관직, 공무원, 사주가 좀 높이 올라가는 사주시기 때문에 그렇게 가셔야지 직장 부분에 있어서는 좀 약해요. 그래서 이분 사주가 내가 내 자수성과 내가 내 거를 하고 가는 사주, 사람들의 힘을 입어서 내가 넘어가는 사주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되게 큰 이 사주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직장을 다니시는 게 맞는지가 궁금합니다.
그래서 그러면 이분이 그 임인년에 그 2022년도잖아, 그죠?
네.
2022년도에 어떤 큰 대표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까?
대표도 될 수가 있고, 그러니까 큰 관운이 들어와 계세요. 그러니까 문을 열어서 관운이 들어온다는 이 형국이기 때문에 이분은 참 차분한 것 같으면서도 냉정해요.
음.
그래서 이 사주로 가실까도 마음은 여리고 좋지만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또 해결을 할 때 가감하신 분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내년 같은 경우는 뭐 어디 뭐 시험을 치셔도 되고, 그 다음에 어디 뭐 나가셔도 되고, 크게 올라가시는 분이 머리에 관을 쓰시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거는 되게 좋다고 봅니다.
그러면 이분이 만약에 대권을 도전한다 하면 그게 가능성이 보입니까?
대권이면은 이게 뭐 대통령 말씀하시는.
예, 그렇습니다.
그럴 것 같으면 이분은 기운이 조금 남다르죠. 될 가능성이 더 많다고 봅니다.
확률이 좀 높다.
그렇죠.
확률이 높다.
네.
이분이 좀 조심해야 될 점은 무엇일까요?
이분은 이제 쉽게 말을 하면 나는 이게 올곧고 정직하고 바르게 가려고 그러는데 지금은 주변에서 칼들이 자꾸 많이 꽂혀요. 그러니까 말들이 나한테 들어온다는 거죠. 그러니까 해야 될 말이 있고 안 해야 될 말이 있는데 자꾸 안 한 말을 자꾸 내가 했다고 행동을 했다고 지금 자꾸 이게 칼들이 들어오는 거예요.
그러면은 그 퍼센트로 따지면 한 몇 프로 정도 그 확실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까?
이거는 한 제가 봤을 때는 60% 이상?
90% 이상.
네.
그러면 경합이 좀 심하다 볼 수 있겠다.
그렇죠.
그죠? 경합이 심하다 볼 수 있고.
이게 쉽게 말을 하면 그 차이가 별로 안 난다고 보죠.
그러면 주위에 어떤 분들의 도움이 필요할까요?
주위에 어떤 분들의 도움보다는 이분은 도움도 도움이지만 자기 주관이 뚜렷하신 분이에요. 아마 꺾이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이분이 지금 이게 대권에서 밀고 나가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그거를 꺾지를 마시고 밀고 나가시면 올해 뭐 내년에 대권에서도 크게 무리는 없으실 것 같아요.
성공 확률이 좀 높다.
그렇죠.
그죠? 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